부모가 생각하는 이성 교제와 그 부모님은 '어 애가 누구랑 사귄대.' 그러면 이제 그다음에 막 시나리오가 머릿속으로 상상이 돼 있잖아요. 뭔가 '이런 게 있으면 어떡하지? 저런 게 있으면 어떡하지?'
맞아요.
막 이런 것도 생각이 되고 '이런 것 때문에 공부를 안 하면 어떡하지?' 뭐 이런 것도 생각이 되고.
그게 가장 큰 걱정이실 거예요.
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어떤 경계를 정해 주는 게 저는 부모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어 같- 뭐 그 "네가 이성 교제하면서 엄마는 공부를 성적을 뭐 수행평가를 안 챙길까 봐 걱정이야." 이런 어떤 경계가 되는 거.
음.
혹은 어 여자친구를 사귀거나 할 때 다른 친구를 뭐 만지거나 할 때는 꼭 허락을 받아야 돼.
음. 음.
그거는 남자 여자 관계뿐만 아니라 그냥 동성인 친구도 마찬가지고 엄마 만질 때도 마찬- 엄마를 만지거나 어른 인제 점점 나이가 들면 만질 때도 마찬가지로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야. 이런 거를 가르친다든지 어떤 엄마가 걱정되는 그 가장 경계가 되는 거를 가르키는 게 더 좋고요.
음.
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막 뭐라 그럴까 상상하면서 걱정하면서 막 혼내는 것보다는 딱 경계선을 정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